네, 추석 연휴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일찌감치 귀경길에 오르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고향의 푸근한 정을 만끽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안심하고 연휴를 보낼 수 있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맡은 바 임무를 다하는 분들 덕분입니다. 연휴를 반납한 채 비상근무에 여념이 없는 사람들을 서은진기자가 만났습니다.
따가운 가을 햇살 아래 전신 방호복을 입은 보건소 직원들이 선별 진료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의심 환자가 찾아오면 체온을 재고 코나 목에 면봉을 넣어 검체를 채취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진 지난 이월 말부터 이어진 고단한 작업. 추석 연휴를 반납한 직원들은 피곤한 기색도 없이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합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보건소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이 되어 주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경북 선별진료소는 모두 육십여 곳, 연휴 기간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현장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관문인 동대구역을 비롯해 지역 주요 역과 터미널에도 시도 공무원들이 귀성 귀경객들의 체온을 확인하는 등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방역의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
예투 청도 방면 그 유출 차량, 그 차량 꼬리가 화동 아이씨부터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원활한 차량 흐름을 위해 스물네 시간 근무하는 곳도 있습니다. 대구 주요 도로를 감시하는 백팔십여 개의 씨씨티비를 보며 돌발 상황에 대응하는 교통정보 상황실 경찰관들은 명절이 가장 바쁩니다.
어, 가족들과 편안한 명절은 보낼 수 없지만 또 저희들이 있기 때문에 또 시민들이 편안한 귀성 귀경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방관들도 추석 연휴 들뜬 분위기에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와 화재 진압을 위해 스물네 시간 비상 대기 중입니다. 코로나십구와 각종 사건 사고 최일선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고 있는 수많은 분들. 추석 연휴에 시도민들의 든든한 방패막이가 되고 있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